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날이죠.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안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에는 어린이들도 참 위험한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세상이 악해지면서도 그렇고 또 사회가 발전하면서 예전과는 다르게 사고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잘 보호하고 잘 양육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키워내는 것, 그렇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또 우리 부모들의 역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때인데요. 사실 내가 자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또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그래도 부모의 손을 많이 필요로 하죠. 그래서 부모의 사랑과 부모의 이렇게 자녀들을 위하여 부모들이 하는 일이 어린 자녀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자녀들이 이렇게 성장해 가다 보면 사실은 독립해 나가죠. 그러다 보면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적어집니다. 적어지고 또 그렇게 자녀들도 그렇게 크게 어린 시절처럼 부모를 의지하지는 않죠. 저도 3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데 둘은 이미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제 대학도 다 졸업하고 직장 생활하고 또 결혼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런 거 보면 정말 많이 커서 이제 부모를 의지하기보다는 부모에게 무엇을 해드려야 될까 하는 것을 고민해야 되는 그런 나이고 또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막내는 늦게 좀 나이 차이가 나서 아직은 고등학생이니까 언제나 부모 옆에서 부모의 돌봄도 받으면서 또 이렇게 부모님께 무엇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자녀다운 맛이 좀 있습니다. 저도 제 자녀들을 위해서 나이가 많든 적든 다 내 자녀니까 그 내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좀 더 해줄 수 있을까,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요즘에 드는 생각도 요즘에 제가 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좀 큰 일들을 앞두고 있거든요. 자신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일들일 것입니다. 큰 결정이고 또 큰 시험이고 또 큰 전환점일 것입니다. 그런 것을 앞두고 있어서 좋은 말로 또 성경의 이야기로 권면해 주기도 하지만 또 제가 홀로 생각해 보면 자녀를 위해서 골방에 들어가는 것, 즉 기도하는 것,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부모로서 성장한 자녀를 둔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몰래 아이들에게 말하면 또 아이들은 또 그것으로 인해서 부담 가고 또 미안해하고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이들 몰래 아이들을 위한 작정기도. 제가 작정기도 별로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항상 기도하고 뭐 평상시에 이렇게 기도하면 되지 뭘 작정을 하고 날짜를 세가면서 기도하나, 뭐 그래서 작정기도를 그렇게 썩 많이 하거나 좋아하지는 않는데, 자녀들에게 큰 일들이 있어서 큰 일들을 해결하고 결정하고 뭐 통과해야 되는 그런 일이 있어서 저도 한번 작정하고 기한을 정해놓고 시간을 정하고 작정기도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는 몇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가나안 여인이 주님께 찾아와 자기의 자녀를, 자기의 딸이죠. 딸을 위하여 예수님께 간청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귀신 들린 병인데 딸이 귀신에 들렸는데 그 딸의 병을 고쳐달라는 이 여인의 간청소리에 대꾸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때 이제 더 소리를 높여서 예수님께 부르짖었더니 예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즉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관심이 있지 너 같은 가나안 여인, 가나안 사람한테는 관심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우리가 아는 예수님하고는 전혀 다르죠. 가나안 사람들은 야곱 시대에 요셉이 이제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야곱의 가족들이 다 애굽으로 갔죠. 그리고 430년 만에 모세 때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그때에 그 사이에 그 400년 동안 가나안은 비어 있었느냐? 그렇지는 않았겠죠. 거기에 살고 있었던 일곱 족속들이 있다고 표현되지 않습니까?
출애굽기에 보면 거의 가나안 족속 7족속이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가나안에서도 사람들은 또 살아가고 있었죠. 그 사람들 중에 한 부류가 이제 오늘 등장하는 가나안 여인입니다. 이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즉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쟁을 통해서 그 지역을 서로 빼앗고 싸우고 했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 가나안 사람들에 대한 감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적어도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아, 나는 이스라엘 사람에게만 관심 있지 너 같은 가나안 여인한테 관심 없어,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정말 예수님이 이럴 수 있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반응이 대단합니다. 마태복음 15장 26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내 자녀지만 가나안 사람은 어떻다? 아, 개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녀에게 줄 복을 왜 내가 개들에게 주냐, 너희들에게 주냐, 이런 거예요. 그랬는데도 이 여인은 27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자기를 개에 비유하면서 그렇게 무시했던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의 말씀에 개라도 줬습니다. 아, 개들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 딸을 고쳐주십시오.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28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사실은 이 여인의 믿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드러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여인을 이렇게 호되게 말씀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은 자녀를 위해서 큰 믿음을 보여줬던 여인으로 성경에 남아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모르지 않았겠죠. 예수님 다 아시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정말 큰 믿음이 무슨 믿음인지 말씀하시기 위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한 것 같습니다. 개 취급을 받아가면서까지도 자신의 딸을 위하여, 딸의 병고침을 위해서 예수님께 구했던 사람이죠.
우리들의 말로 표현하면 기도한 것이었겠죠. 하나님께 간구하고 구하는 그 기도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우리가 너무 도도하지 않나, 너무 거만하지 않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태도가 너무 이렇게 거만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기도는 하나님한테 매어 달리는 거거든요. 어쩔 때는 개취급을 받더라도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하면서 응답받아야 되는 그 기도의 제목들이 있기 때문에 간절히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것이거든요. 자녀들을 생각해보면, 어린이날이라서가 아니라 자녀들을 생각해보면 해줄 수 있는 일이 결코 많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 때는 이것저것 다 해주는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도 않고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지 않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사고가 나는 것이죠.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꼭 해야 될 일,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죠. 이 여인의 간절함을 가지고 가나안 여인이 했던 것처럼 간절하게 비록 조롱거리가 될지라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구해서 하나님께 응답받아서 자녀의 병을 고칠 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인생이 달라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런 자녀들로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녀를 위한 기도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린이날인데 무엇을 사줄까, 무엇을 해줄까 많이 고민하게 되는 날이죠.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골방에 들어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흘린 눈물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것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들을 보내주심 감사합니다. 이 자녀들을 양육하고 사랑으로 키워갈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는 부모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자녀를 키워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람들 되어 만들어져 가는데 우리 부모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